이 바로 요쪽 부분, 여러분 뒤쪽으로는 지금 보문 국가대표 전용 구간과 일반 시설, 저희들 축구종합센터 구상안입니다. 이번에 500억을 환수원에서 제공하는데 평상시에는 자기들이 연습 구장을 쓰다가 국가대표 선수들이 훈련하러 올 때는 전적으로 축구협회에 맡겨서 축구협회가 쓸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고 입니다. 90.6%가 다 들어가 있고 나머지 사유지가 있는데 이렇게 유도를 하게 될 것 같으면 입장
이 유형은 이제 별도로 주식회사 형태로 만들잖아요.
예, 그러니까 제3섹터의 주식회사를 하나 만드는 겁니다.
네. 별도 만드는 회사를.
별도로 만들어야 됩니다.
예.
만들어야 재정 운영을 좀 융통성 있게 할 수가 있습니다.
그러니까요.
축구종합센터의 운영관리를 위한 그 별도 법인이죠.
그렇습니다. 예, 예.
이 지구상에 5군데밖에 없습니다. 로마, 이스탄불, 중국의 서안, 일본 교토, 그리고 경주입니다. 여기는 좋은 기운이 흐르는 땅입니다.
좋으면은 뒤에 남산이 다 보입니다. 신라 천년의 정기가 아직 살아있다는 남산이 다 보이는데 아마 정기 받아서 훈련하시는 대표 선수들 아마 큰 성적을 얻을지 않겠나 생각합니다.
이런 부분은 정말로 신속하게 해드려서 대한의 그 붉은 악마들이 이곳에서 성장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감사합니다.
또 오셔가지고 아주 편안한 마음으로 연습도 하고 훈련도 하고 또 문화관광도 즐기고 할 수 있는 이런 복합적인 여건을 갖춘 우리 경주에 꼭 축구센터가 오는 것이 우리 경주시 발전이 뿐만 아니라 우리 대한민국의 축구 발전을 위해서도 저는 마땅한 일이다, 이렇게 좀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. 제 말씀 동의하십니까?
감사합니다.
저희 축구협회는 뭐 정말 너무나 행복합니다. 그래서 이 경주는 또한 또 우리 시장께서 말씀하시지 않았습니다는 축구기 시작한 역사적인 곳이고 또 우리 유소년 축구의 성지이기도 하기 때문에 이미 축구와 굉장히 역사적으로나 지금 시점에서도 굉장히 축구에 크게 기여하고 있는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. 다시 한번 오늘 날씨가 좀 좋지 않습니다는 상세하게 설명해 주시고 또 연도에 수많은 경주 시민들이 열렬하게 환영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경주의 어떤 <clears throat> 좋은 정기, 이게 또 축구 발전을 위해서 꼭 연결되었으면 좋겠다는 희망을 같이 한번 해보면서 다시 한번 우리 모든 관계자 여러분들께 비 오는 우중에 준비하시고 또 이렇게 이런 저희들 따뜻한 환대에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 예.
이 치우천왕의 역사가 우리 고전수 역사고 붉은 악마의 역사입니다. 경주에서 축구센터가 유치하는 것 자체가 바로 우리 치우천왕, 붉은 악마의 뿌리가 함께 숨쉬는, 그래서 엄청난 기운을 받게 될 것입니다. 반드시 이곳에 유치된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
경주 화이팅!
가야 돼.
예, 고맙습니다. 예.